마술컵이 필요해. 명품 꼬마 동화 마술컵이 필요해.
그냥 읽어주면 안 돼. 이거 안 찍고?
음, 알았어. 서쪽 나라에 사는 후니 비니 왕자는 맨날 다투었어요. 무엇이든지 똑같은 것을 하나씩 가져야만 했거든요.
응.
어느 날 왕비는 숨나라 왕자 대회에 초대장을 받고 몹시 기뻐했어요.
여기도 보여.
일 등을 해서 무엇이든 두 개로 만들어주는 마술컵을 타면 왕자들이 더 이상 싸우지 않겠지? 왕비는 후니 비니 왕자를 숨나라 왕자 대회에 출전시키기로 했어요. 대회는 형제끼리만 나갈 수 있었지요. 너네도 나갈 수 있겠다. 니네도 엄청 싸우잖아, 그치? 초대장에 뭐라고 써있어?
초대장 수나라 왕자 대회에 초대합니다. 일 등 우승팀에게 무엇이든 두 개로 만들어주는 마, 마술을 드림 선물 드립니다.
컵을 드립니다. 드디어, 치우라 잠깐만 좀만 옆으로 가줘. 드디어 숨나라 왕자 대회가 열렸어요.
얘는 엄청 어, 사이 안 좋다. 음, 나랑 나으리를, 나으리도 사이는 안 좋은데 콩까지는 좀 잡지 않아? 얘는 하나도 안.
<laughs> 그러네. 이,
그래, 둘 다 똑같은 거 있, 있어야 되는 건 아니잖아.
음. 드디어 숨나라 왕자 대회가 열렸어요. 이제부터
그냥 싸우면 되는 거잖아.
음, 숨나라 왕자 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왕자들은 손을 잡고 들어오세요. 별반짝 거인들이 크게 외쳤어요. 여러 나라의 왕자들은 손에 손을 잡고 성큼성큼 걸어갔어요. 후니 비니 왕자는 손끝만 간신히 잡고 들어갔지요. 첫 번째 경기가 시작되었어요.
나 이거 좀 자신 있어.
이거 뭔데?
이 개구리 잡는 거.
개구리 잡는 거 자신 있어?
응. 아니, 근데 엄마는 자신 없을 거. 개구리 엄청 징그럽다고?
맞아, 엄마는 자신 없어, 이런 거. 이번에 첫 번째 경기는 십 분 동안 개구리를 가장 많이 잡는 팀이 이기는 경기였지요.
너 어떻게 하는지 알아? 그냥 벌리고 물 안에 넣어.
어,
그럼 개구리 안에 들어오면 딱.
어, 딱? <laughs> 뭐 물면 돼? 오케이. 왕자들은 너도 나도 연못으로 달려갔어요. 후니 비니 왕자도 질세라 달려갔지요.
훈이 왕자는 펄쩍 뛰는 개구리를 잡느라 정신이 없었어요. 그런데 비니 왕자는 꽈당 미끄러지는 바람에 개구리가 모두 달아나고 말았지요. 어느새 십 분이 흘렀어요. 훈이 왕자는 일곱 마리를 잡았는데 비니 왕자는 한 마리도 잡지 못했어요. 둘이 합해도 일곱 마리 그대로잖아. 넌 어째 한 마리도 못 잡냐? 훈이 왕자가 콧바람을 힝힝거리며 화를 냈어요.
근데 나는 좀 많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나는 모르겠어.
비니 왕,
나는 잘 잡지.
몇 개 잡아?
그렇지.
몇 개 정도 잡아?
백 개.
난, 이, 여기에 네가 백 개 정도 잡아? 얘, 백 개 잡기 전에 얘네들이 다 가져가지 않아?
아니, 다른 데서 해.
그래, 어쨌든 얘네들은 어떻게 했는지 보자. 비니 왕자는 한 마디도 하지 못했어요.
그때 십 분이야, 십 분, 십 분만.
그래, 십 분에 백 개는 조금 힘들 수도 있겠다.
아니, 조금 힘들지가 않아. 엄청 힘들지 않아?
그렇지. 그렇지만 라율이가 엄청 잘 잡을 수도 있잖아.
여기도 보여줘.
응. 훈이 비니 왕자가 잡은 개구리는 모두 일곱 마리예요.
이것도 수학책이네?
응. 그러네. 왜냐면 칠 더하기 영은 칠 이거네. 그치?
응.
두 번째 경기는 발자국 많이 찍기예요. 왕자들의 한쪽 발을 한데 묶은 뒤에, 응.
아, 나는 이게 제일, 음, 제일 자신 있어.
제일 자신 있어? 이 인 삼각 경기야 이게.
나는, 나는 그거 개구리도 자신 있는데 이게 제일 자신 있어. 왜냐면 개구리는 징그럽잖아. 근데 이거는 나는, 어, 내가 여섯 살부터, 한 여섯 살분, 다섯 살부터 해봐가지고 너무 쉬워.
응. 음. 그래? 그래서 이-
플레이스페이스 있을 때부터 이거 했어.
그랬구나. 맞아.
그때 한 세 살 아니었나?
그 엄청, 아니야. 다섯 살 때, 다섯 살,
아, 네 살이었어. 네 살이었다가, 어, 어, 생일이어서 다섯 살로.
응, 만으로 네 살에서 다섯 살로 지나갔지. 끈적끈적 잼 단지에 발을 담그거나 질척질척 진흙 단지에 발을 담가서 찍는 거예요.
난 이거.
경, 음, 경기가 시작되자 왕자들이 다리를 묶고 공중공중 달려갔어요.
난 잼!
나는 진흙을 할 거야. 왜냐면 잼은 나 진짜 싫어.
어. 훈이 비니 왕자도 마음이 바빴어요.
아, 나도 진흙. 왜냐면 진흙은 해봤는데 잼은 너무 끈적끈적해.
음, 그래. 그런데 이, 이 왕자들은 자꾸 발이 걸려서 넘어지고 엎어지고 그랬대. 이게 원래 쉽진 않거든. 다른 팀은 호흡이 척척 맞아가지고 발자국을 여러 번 찍었어요. 이거 봐.
나랑 나으리는 어, 호흡이 맞아.
응.
왜냐면 유튜브 할 때도 어, 유튜브 볼 때도 내가 적어보고 싶어. 그리고 나으리도 적어보고 싶고.
그래.
그런데
너네들은 호흡이 척척 맞겠다. 하지만 후니 비니 왕자는 겨우 한 번밖에 찍지 못했어요. 후니 비니 왕자팀 한 번! 별반짝 거인들이 후니 비니 왕자팀의 점수를 크게 외쳤어요. 비니 너 때문이야. 아니야, 형 때문이야. 후니 왕자와 비니 왕자는 한참 동안 옥신각신했어요.
이것도 되게 자신 있어.
다 자신 있는 시훈이는 이 경기에 나가야 되겠네. 다음은 찐득 열매를 많이 따는 경기예요. 찐득 열매는 맨 꼭대기에 다닥다닥 붙어 있어서 나무 꼭대기까지 올라가야 해요.
아니,
나무 타는 거라면 자신 있어.
아니, 잠깐만.
어.
이거 반칙 아니야? 왜냐, 얘, 얘네 게 제일 높은 거 아니야?
<laughs> 그런가? 그냥 그리면 그렇,
잠깐만, 얘가 그냥 이 발, 발을 얘, 얘가 음, 발을 들, 얘가 들어준 다음에 얘가 따면 안, 안 돼?
그렇게 협동할 수도 있겠다. 그치? 근데 얘는 어떻게 했나? 나무 타는 거라면 자신 있어. 비니 넌 저리 가서 구경이나 해. 후니 왕자는 비니 왕자를 떼밀고 혼자서 나무에 오르기 시작했대. 나무 꼭대기에 오른 후니 왕자는 찐득 열매를 힘껏 잡아당겼어요. 그런데 아무리 힘을 줘도 떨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냥 난, 난 그냥 매달리고 있을 텐데.
그럴까?
응.
아이고! 그러다가 그만 나무에서 떨어지고 말았어요. 흥, 따지도 못하면서 큰 소리는. 비니 왕자는 후니 왕자는 비니 왕자와 후니 왕자는 또다시 옥신각신했어요. 그러는 동안 십 분이 다 흘러가고 찐득 열매는 열 개 그대로 나무에 남아 있었지요. 잇따라 다른 경기가 열렸어요. 이번에는 아이스크림을 많이 먹기 대회예요.
아, 이건 좀 자신 없어.
자신 없어? 이거 되게 자신 있어.
난 자신 있는데.
라일은 자신 있고?
아니, 난, 난 그거 많이는 먹을 수 있는데 머리 너무 아파, 그러면.
맞아. 아이스크림을 많이 먹으면 머리 아파.
아이스크림 먹기는 자신 있는데 빨리 먹기는 입이 너무 차가워.
그래.
그리고 조금, 하나 먹을 때도
그래, 나 있잖아. 팥빙수 너무 마, 빨리 먹다가 나, 어, 이 먹은 적 있어.
맞아. <laughs> 그럴 수도 있어.
나는 먹, 난 그냥 한 입 물을 때 엄청, 엄청나게, 그거, 음, 어, 그거, 음, 차가워. 왜냐면 이빨이 엄청 차가워.
그래.
그런데 나 진짜로 이 멀었었어.
음. 와, 드디어 먹는 시합이다. 먹는 거라면 자신 있으니까 형은 구경이나 해. 비니 왕자는 배를 통통 두드리며 앞으로 나갔어요.
나도 할 수 있어.
<laughs> 그러네. 후니 왕자는 하는 수 없이 뒤로 물러났지요.
에치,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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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치!
난 괜찮아.
비, 비, 음.
난 땅콩 좋아해. 맛있어.
비니 왕자는 아이스크림을 입에 대자마자 재채기를 하기 시작했어요. 한번 시작된 재채기는 도무지 멈추지 않았지요. 비니 왕자는 땅콩 냄새만 맡아도 재채기가 나오는 체질이거든요. 아이스크림 위에 땅콩 가루를 뿌릴 게 뭐람? 비니 왕자는 투덜거렸어요.
땅콩에 알레르기 있는 건 아니겠, 알레르기 있네?
땅, 땅콩 알러지 있는 사람들이 꽤 있어.
근데 먹으면 죽을 수도 있어.
음, 맞아.
냄새 맡으면 그냥 기침, 기침 정도 할 수 있는데, 그런데 먹으면 죽을 수 있지 않아?
맞아. 땅콩 알러지 있는 사람이 땅콩 잘못 먹었다가 죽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굉장히 조심해야 돼. 비니 왕자는 결국 아이스크림을 하나도 먹지 못했어요. 아이스크림은 고스란히 열두 개가 남았지요. 어느덧 천둥 과일 꽂기 경기만 남았어요.
머리를 써, 머리! 그냥 막 하지 말고 머리를 좀 쓰라고!
나뭇가지에 천둥 과일을 꽂을 때마다 천둥이 쳐요. 오, 이런 게 있네.
아, 무섭겠다.
그렇겠다.
그런데 경기는 경기여도 청동 있는 걸 안 하면 안 되는 거야.
그치? 음. 그렇지. 경기를 하더라도 천둥이 치는 그런 위험한 건 안 했으면 좋겠는데.
난 내가 여기였으면 이걸 좀 더 안 위험한 걸로 바, 바꿨을 건데.
음. 그래, 맞아. 시우리가 경기를 운영했더라면 안전한 경기를 만들도록 해. 나뭇가지에 천둥 과일을 꽂을 때마다 천둥이 친대.
그리고, 그리고, 내, 근데 난 이렇게 만들지, 나는 이렇게 안 만들 거야.
응, 응.
왜냐면 그렇게 만들 수도 없잖아.
맞아. 만들지도 못하지. 그거 어려운 일이야. 근데 여기는 이런 걸 했대. 니네는 뭐라고 했냐면, 우리 성적으로 마술컵은 못 받겠다. 그만두자. 훈이 왕자는 힘없이 말했어요. 힘없이 말하니까 이렇게 말해야겠다. 그만두자. 형, 이 시합이라도 열심히 해보자. 응? 비니 왕자는 울먹이며 사정했어요. 좋아. 그럼 앞으로는 둘이 힘을 합치는 거다.
그래. 응?
그래, 그래.
그리고 머리도 좀 써, 이 바보들아.
에이, 그럼 바보들아 이런 말 하면 얘네 속상하잖아. 그렇게 말하지는 말아주세요. 오,
응, 그래. 저, 저거 다, 잘했어, 잘했어.
그렇지. 이렇게 힘을 합치면 좋지. 우르르 쾅, 우르르 쾅.
아니, 머리를 쓰잖아. 이제, 이거는 그냥 이렇게 사이가 나쁘면 이걸 생각해내지 않아?
응, 그렇지. 천둥 과일이 하나씩 꽂힐 때마다 커다란 천둥 소리가 하늘과 땅을 울렸어요. 비니 왕자는 온 힘을 다해 훈이 왕자를 떠받쳤어요.
아, 여기 위에 가는 게 아니라 여기 그냥 하늘을 치는 거구나.
음, 음. 훈이 왕자는 이를 꽉 물고 무서움을 참으며 부지런히 천둥 과일을 꽂았지요. 십 분이 지나자 별반짝 거인들이 외쳤어요.
후니 비니 왕자팀 열다섯 개! 참가한 팀 중에서 가장 많이 꽂았군요. 호호호호호. 성공이다, 이번엔, 그치? 경기가 모두 끝났어요. 후니 비니 왕자팀 몇 등 했어요?
이 등.
이 등.
음, 별반짝 거인들이 등수를 발표했어요. 마술컵을 받을 일 등은 햇님 왕자팀! 이 등은 후니 비니 왕자팀에게 하늘을 나는 컵을 드립니다.
Can you come please? Can you please come now?
우와. 후니 비니 왕자는 하늘을 나는 컵을 타고 왕비에게 인사했어요.
No. I need to tell you something.
어머니, 동쪽 나라 좀 돌아보고 올게요.
This is
왕비는 밝게 웃으며 대답했어요. 마술컵은 필요 없을 것 같구나. 잘 다녀오너라. 잘했다, 그치? 힘을 합쳐서. 여기 어떤 게 있는, 이런 게임도 있네. 변하지 않아요. 어떤 일이 있나? 후니비니 왕자가 그물을 던져서 물고기를 잡았대. 왕자가 잡은 물고기를 합치면 몇 마리일까? 후니 왕자는 여섯 마리, 비니 왕자는 영 마리. 그러면 몇 마리?
무슨 말이?
그렇지. 영을 더하면 계속 그냥 앞에 숫자가 되지? 어, 이번에 이거는 뭐야? 회오리 괴물이래. 후니비니 왕자가 샌드위치를 여덟 조각 빼앗, 여덟 조각을 빼앗으려고 했는데 회오리 괴물이 한 개도 못 뺏었대. 그러면 두 왕자가 가지고 있는 건 몇 개야? 원래 여덟 개 있었는데 하나도 못 빼앗은 거야. 그러면 몇 개 있을까?
그럼 여덟 개.
그렇지. 팔에서 영을 빼니까 여덟 개 그대로.
근데 왜 못 뺏었나?
그러니까. 그런데 더하, 하나도 못- 영은 더하든 빼든 그냥 그 앞, 원래 숫자대로 되는 거야. 그 밖에도 이런 재밌는 얘기들이 많이 있네요. 끝.